안녕하세요. 오늘은 병맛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 게임의 이름은 트월킹입니다. 이 게임은 아령을 모아가지고 엉덩이를 키운 다음에 상대방과 엉덩이 겨루기를 하는 건데요. 즐겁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6배네요. 날라갔네요. 5.6배네요. 승리네요. 자, 다음 판입니다. 레벨 5분 5네요. 아령을 먹어줍니다. 실수로 3개를 먹었네요. 저기 아줌마가 보이네요. 아줌마한테 가면 어떻게 될까요? 부딪혀 봤습니다. 넘어지네요. 또 넘어졌네요. 트램폴린에 점프해줍니다. 그리고 아령을 또 먹으러 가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또 엉덩이로 해줍니다. 7배네요. 평. 5.2배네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